야구하려면 뭐가 보여야지.
처음 유니폼을 입은 소감 한마디.
어, 약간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팀의 유니폼을 입게 되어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 다른 건 다 관두고, 자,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야구 선수는 야구로 모든 걸 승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연예인 되지 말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야구로 모든 걸 했으면 좋겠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일 차 지명에 뽑히게 된 인천고 윤태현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일 차 지명에 뽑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팀에 입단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어떻게 처음 들으신 거예요?
기사로 친구가 점심시간에 알려줘가지고 축하한다고 친구가 보내줘가지고 네, 그때 알았습니다.
소감이 어떠셨어요?
약간 이제 됐구나 실감됐습니다.
사실 좀 예상을 하고 계셨어요?
네, 조금 어느 정도는. 네.
어떤 노력들을 좀 하셨는지.
그래서 런닝을 좀 많이 뛰었고 또 회전 운동 위주로 하고 또 웨이트도 꾸준히 많이 해서 체중도 증가하고 힘이 좀 붙어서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 사이드암 피칭을 시작하신 거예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아, 삼 학년 때쯤 그 네, 코치님이 한번 해보자고 하셨는데 그때부터 잘 맞아가지고 코치님이 쭉 해보자 하셔서 초, 초중고 다 하게 되었습니다.
알고 계세요?
네, 집 앞에서 한번 봤는데 인사 못했어요.
집 앞에서?
근데 집 앞 그 상가에서 봤는데 작년에 인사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여쭤볼 테니까 되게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혹시 언제부터
야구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아빠랑 엄마랑 같이 야구장도 많이 가고 해서 유소년 야구 유니폼도 있고 집에 되게 어릴 때부터 팬이어서 골수 팬입니다.
좋아하는 선수가
최정 선배님 어릴 때부터 많이 좋아해가지고
몇 차전을 보신 거예요?
그 문학에서 넥센이랑 했을 때 네, 네.
아, 플레이오프 마지막 경기 끝까지 다 보셨어요?
네. 네, 그때 마치 끝내기 치는 것까지 다 보고 집에 갔습니다. 애들이랑 같이 소리 지르면서 우와우와 이러, 이러고 그러고 집까지 흥분한 상태로. 네. 그 한국 시리즈 때 마지막에 최정 선배님 홈런 치는 거 보고 이건 우승이다. 예, 딱 했습니다.
선수가 있을까요?
어, 한화 이글스 정은원 선배님, 그 작년 이번 동계훈련 때 학교 와서 같이 운동도 해가지고 한번 상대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아, 왜요? 하고 싶은 보직이 있다면?
원래는 마무리였는데 선발이 뭔가 이렇게 승도 많이 챙길 수 있는 것 같고 되게 선발이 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선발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좀
인코스 직구, 네, 던져보고 싶습니다.
축구를 던지고 싶은 이유는
제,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구종이 직구이기 때문에 인코스 직구로 한번 승부해보고 싶습니다.
어디 가셨던
인천의 핵 잠수함, 네, 그럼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구독하셨어요?
네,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다 했습니다. 스프링 캠프 때 그 스타벅스 그 텀블러, 네, 공 맞추기, 네, 그거 아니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하면 잘할 것 같습니다.
해본 적 있나요? 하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어, 그 퇴근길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느 티어가?
실버,
오,
실버 사, 네. 원딜 가고 있습니다.
아,
이즈리얼 좀 잘합니다. 이즈리얼. 네, 이즈리얼. 네.
아, 스타벅스에서 가장 즐겨 마시는 음료는?
저 화이트 초코모카.
오,
어, 부모님께도 항상 감사하고 할머니와 이모한테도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학교 친구들이랑 작년 형들 졸업한 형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상황이지만 얼른 경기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
들고 하셔도 돼요. 예, 들고.
이거는 봉황, 작년 봉황대기 우승 트로피입니다. 네. 제가 엠브이피도 받았고 그래서 이제 처음 보는데 되게 멋-, 멋있는 것 같아요.
처음 봐요?
왜 처음 보는?
아, 그때 인터뷰하고 바빠가지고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지금 처음 보게 돼서 되게 자랑스럽습니다.